자, glacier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? 기본적으로 glacier는 위험을 감지하면 엄청 빠르게 도망치는 것 많은 선사시대 사슴이에요. 글쎄요. 저한테서는 안 도망가는데 제가 때리면 도망가겠죠? 맞아요. 여기 보시면 알 수 있죠? 곰한테 쫓기거나 잡아먹히기도 하는데 전에 본 적이 있어요. 와, 진짜 빠르게 달리네요. 저기 있네요. 엄청 빠르게 달려요. 보시다시피 전리품으로는 생사슴 고기를 주는데 이게 좀 배고픔 5.5칸을 채워주는 음식이네요. 요리할 수 있는지 볼게요. 요리하면 배고픔 103칸 채워줘요. 좀 사기 아니에요? 좀 사기죠? 그냥 살짝만 사기예요. 자, 먹어볼게요. 아니요. 특별한 효과는 없지만 포만감은 다 채워지네요. 흥미롭네요. 흥미로워요. 그리고 이 몹은 4가지 변종이 있어요. 알겠죠? 4가지 변종이 있는데 주로 뿔 모양으로 구분돼요. 알겠죠? Straight, broad, curly, spiky가 있어요. 기본적으로 뿔을 얻는 방법은 그들을 물리치는 것뿐이에요. 알겠죠? 물리치면 뿔을 주는데 이 뿔로 사냥 트로피를 뿔 전시대 뿔마다 하나씩 있는지 모르겠. 아이돌 리트리버랑 frostbite 헬멧, 이 아이템들을 만들려면 반드시 이 몹들을 물리됩니다.